조원희 국회의원 예비후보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창식 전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최봉실 삼육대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민영삼 따따따 메인 앵커님 참석하셨습니다. 서문식 국민의힘 시흥'갑 상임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장재철 또 정필재, 동다은 우리 다 국민의힘의 선수들인데 오늘 우리 조원희 개소식에 이렇게 오신 거에 대해서 다른 어느 지역보다 좀 남다릅니다. 우리끼리 경쟁을 해야 되는 어떤 이런 관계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자리에 오셨다는 거는 시흥이 뭔가 갈구하는 바가 남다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이렇게 성대하게 우리 서문식 고모님을 비롯한 우리 시흥 지역의 선배 당원 여러분들, 그리고 또 우리 시흥시 지방의원 여러분들, 그리고 옆 지역에 우리 시흥을 당협위원장을 맡고 계신 우리 정재철 동지랑 다 모시고 이렇게 성대하게 개소식을 하고 있겠습니까? 제가 선거법 때문에 말은 못해도 아무튼 4월 달에 있을 선거에서 조원희 의원이 거시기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좀 거시기 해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60년 정통의 보수 정당을 지켜오신 선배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여러 지역 주민 여러분들께 지난 대통령 선거 때 보여주셨던 그 열정과 그 헌신과 그 노력을 이번 4월 총선에도 다시 한번 모아주시기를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시흥을 지켜온 사람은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그래도 시흥을 3대째 60년 동안 이 지역을 떠나지 않고 우뚝 이 지역을 지켜온 사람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많은 철제 정치인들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맑은 곳 좋은 곳을 찾아다니지만 그렇지 않고 묵묵히 이 길을 걸어온 사람이 이분입니다. 어렵고 힘들고 설상 그 길이 아니다 하더라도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고 힘들고 고달퍼도 그 길을 개척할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가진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신계에서는?
바로 그렇습니다.
저는 조원희 후보가 시의원할 적에 우리 시흥시 발전을 위해서 많은 의논을 하고 일을 같이 함께 했습니다. 유권자들은 누가 과연 이 지역을 위해서 일할 것인가, 어떤 사람을 선택해야 될 것인가, 신문에 난 게 재밌어가지고 제가 스크랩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여론조사에서 우리 국민들이 뽑은 제1등은 첫째가 정직해야 된다. 지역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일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 우리 조원희 후보는 믿어낼 정도로 정직합니다. 깨끗합니다. 여러분 의견 어떠세요? 맞습니까?
오늘의 주인공 조원희 국회의원 예비 후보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흥의 아들, 시흥의 일꾼 조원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 한 말을 하기 앞서 이 순서를 빼면 오늘 집에 가서 쫓겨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오늘 우리 가족이 오셨는데요. 우리 김이자 순자 우리 어머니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저희 아내, 우리 정호순 우리 아내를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형제 분들 다 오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저는 이번 총선의 중요한 면을 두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대한민국 정부의 입장으로 볼 때 이번 총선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느냐 아니면 자유민주주의가 실종된 세상으로 바뀌느냐를 결정짓는 중요한 선거인 것입니다. 이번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승리하는 선거가 되면 자유민주주의를 확고히 뿌리 내리게 하면서 더욱 튼튼한 안보와 외교 그리고 시장경제 원리에 의한 경제 활성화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뼛속까지 시흥 시민인 저 조원희 8년의 의정생활을 활동했으며 지역의 여러 곳에서 시민의 아픈 곳, 가려운 곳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해결한 경험도 있습니다. 시흥의 새로운 변화와 도전, 저 조원희가 만들어가겠습니다. 미래를 향한 힘찬 행진에 우리 시흥 시민 여러분 성원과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습으로 네.